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경상남도와 경남지방경찰청에 대한 국회 행안위의 국정감사가 열립니다.
경상남도는 김경수 도지사의 드루킹 사건 연루 의혹 등이, 경남지방경찰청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기초단체장 후보들에 대한 경찰 수사 등이 도마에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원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남도 국감의 최대 쟁점은 김경수 도지사에 대한 드루킹 사건 연루 의혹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유한국당과 대한애국당 등 야당 의원들은 백 일이 갓 지난 김경수 도정보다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 연루 의혹에 집중 공세를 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박원순 서울시장과 이재명 경기지사의 국정감사 때처럼 여권의 잠재적 대권 주자의 검증 무대가 재현될 것이라는 추측도 나옵니다. 이에 대해 여당 의원들은 진주의료원과 무상급식, 채무제로 부작용 등 전임 홍준표 지사 시절 정책 비판으로 반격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직원 이주율이 전국 최하위를 보인 진주 혁신도시 문제와 최근 발생한 김해 원룸 화재, 헬기 응급이송 체계 등 안전정책에 대한 문제도 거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경남지방경찰청에 대한 국정감사도 진행됩니다. 야당에서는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진행된 경남의 야당 소속 기초단체장 후보들에 대한 경찰 수사를 문제 삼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동료 여경의 성폭력 신고를 돕던 여경에 대한 인사불이익과 음해성 보고서 등 미투 국면에서 불거졌던 문제도 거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 경찰서장 호화 퇴임식 의혹과 거창파출소장 갑질 의혹 등 언론 보도를 통해 다뤄진 내용도 국감장에서 지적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지난 이십 일 김해 원룸 건물에서 불이 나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고려인 가정 자녀들이 숨지거나 크게 다쳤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한국에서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한 가정의 꿈은 화마와 함께 사라졌고 장례비와 치료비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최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정 앞에 놓인 장난감 블록과 귀걸이, 곰인형. 원룸 건물에서 불이 나 세상을 떠난 네 살과 열네 살 남매가 아끼던 물건입니다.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고려인 가족은 한국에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좋은 일자리를 찾아 평범하게 살고 싶은 게 꿈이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보내주고 대학교까지. 그 다음에 대학교 끝나고 좋은 일 음. 주시고.
부모는 김해의 한 공장에서 일하고 있지만 빠듯한 살림살이의 장례 비용은 물론 의식불명에 빠진 첫째 아들과 조카의 치료비가 걱정입니다.
아이들은 한국어를 배우려는 의지도 강했고 항상 밝은 모습을 보였기에 이웃들의 안타까움은 더 큽니다.
제일 큰 누나 같은 경우에는 공부도 되게 잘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중간에 남자아이들 둘이도 우리 드림센터에 있는 공부방에 착실하게 잘 다니고.
김해시와 교회, 고려인 단체 등이 성금 모금에 나섰지만 부모는 크나큰 상처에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병원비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아이들이 두 명이 입원해 있는데 걔들 치료가 지금 퇴원하더라도 계속적인 뭐 피부 이식이나 이런 치료가 필요해서.
이번 화재 원인은 필로티 구조인 원룸 건물의 일 층 주차장 천장에 있던 전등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은 어촌 지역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천사십오 년쯤 소멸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원인은 무엇이고 대안은 없는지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십여 년 전 부산 영도구 하리 선착장. 백오십여 척에 이르는 어선들이 방파제 안에 빼곡히 정박해 있습니다. 어민들은 부지런히 어구를 손질하며 조업을 준비합니다. 지금은 어떨까? 배는 절반 이하인 칠십여 척 정도로 줄어들었고 그나마 레저용 낚시배로 업종을 바꾼 배들이 대부분입니다.
환갑인데 제가 이제 우리 동네에 젊은 사람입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이 업이 자꾸 발전이 되고 머리도 쓰고 일하는데.
전국의 어촌 인구는 천구백육십칠 년 백십사만 명을 정점으로 지난해 말 십이만 명까지 급격히 감소하며 어촌 붕괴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사십오 년이면 우리나라 어촌 지역 읍면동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소멸될 위험이 매우 높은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주거 여건과 교육 만족도가 낮아 인구가 줄고 유입도 제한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삶의 질 만족도가 낮다 보면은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엔 그 지역을 떠나게 되고, 그러면 그 지역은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공공서비스가 또 더 악화가 돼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다시 떠나게 되고, 사람들이 그렇게 없어지다 보면 당연히 경제활동 여건도 악화가 되고.
대안은 없을까? 유럽 각국에서는 스마트 정책으로 악순환 끊기에 나섰습니다. 굴 생산지인 프랑스 브레타니에선 위성과 휴대전화를 이용 어업인의 체계적인 생산관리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육십여 명이 거주했던 스코틀랜드의 외딴 섬 에익은 재생에너지 운영으로 섬 에너지의 구십오 퍼센트를 스스로 해결하면서 이십 년 만에 인구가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입니다.
한국지엠이 연구부문 법인을 분리해 따로 회사를 차리기로 하면서 반발이 커지고 있는데요.
창원 공장에서도 법인 분리의 일부 직원이 포함되면서 다른 분야까지 고용 불안이 퍼지고 있습니다. 박상현 기자입니다.
한국지엠이 추진할 연구개발부문 법인 분리에 포함된 창원 공장 직원은 백십여 명입니다. 대부분 시험동에서 신차 시험 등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한국지엠에 대한 공적 자금 지원을 놓고 불안에 시달린 지 일 년도 안 돼 회사를 옮겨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연구소의 직원들이 지금도 우려하는 부분은 그거예요. 못 믿어요, 그 사람들. 스트레스 정도가 <laughs> 아니라 솔직히 말로 집에 이제 얘기 못 하는 거지.
법인 분리 대상자는 창원 공장 전체의 이십분의 일이지만 다른 모든 직종으로까지 고용 불안이 번지는 모습입니다. 한국지엠이 다른 분야도 연구 부문처럼 법인 분리라는 방식을 통해 떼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 기존의 단체 교섭이 무력화돼 분리된 회사로 옮긴 직원들은 열악한 노동 조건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노동조합도 구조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쪼개고 쪼개면 정리하기도 쉽고 이후에 어떤 그 털고 일어났을 때 부담감도 없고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전문가들도 생산 부문과 연구 부문의 분리는 오히려 효율을 낮추는 방향이라며 분리 매각이나 인수합병을 더 쉽게 하는 방안이라고 비판합니다.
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가성비 좋은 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법인 분리라는 것 자체는 어불성설이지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 같은 방식이라면 한국지엠이 공적자금 팔천억 원을 지원받으며 했던 생산활동 십 년 유지 약속도 믿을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국내 유일의 완제기 제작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이제 비행기를 넘어 우주까지 방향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차세대 중형위성과 한국형 발사체 개발로 차세대 우주산업 진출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나로호 발사. 과학위성을 실은 한국 최초 우주 발사체였지만 일단 로켓은 러시아에서 제작했습니다. 지름 삼 점 오 미터, 원형의 커다란 알루미늄 물체, 한국형 발사체의 한 부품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일 년 발사될 한국형 발사체 일 단 로켓을 항공우주연구원과 함께 카이가 국내 최초로 제작합니다.
추진 탱크라 하면은 그 산화제 탱크와 연료 탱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탱크들을 어, 용접 구조물로 제작하는 어, 그런 사업을 맡고 있습니다.
총 길이 약 사십칠 미터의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일 단 로켓은 지름 약 삼 점 오 미터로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 사 기가 장착됩니다. 카이는 이와 같은 발사체 모델 칠, 팔 기를 더 개발한 뒤 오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국형 발사체를 우주로 쏘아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 오월 사천 종포산단에 위성 발사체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지금까지 독자적으로 발사체를 만든 나라는 미국과 러시아 등 열 개 국가뿐. 우리나라가 자력으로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제작 기술을 확보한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사천시도 차세대 중형위성 개발센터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고급 연구진들이 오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어, 그 외에도 그 발사체 공장이라든지 이 같이 시너지 효과가 발생돼서.
우리 독자 기술로 제작한 한국형 발사체와 함께 우주 강국의 꿈이 경남 사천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어느덧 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입니다. 이 시기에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서리가 내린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오늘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높습니다. 창원의 최저기온 십삼 점 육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높게 출발했고요. 낮 기온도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일 도가량 높겠습니다. 오늘 하늘빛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도 조금 내리겠는데요. 낮 한때 경남 북서 내륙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아주 적은 양이 예상됩니다. 그 밖의 지역으로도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밤부터 하늘은 다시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역시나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내륙 곳곳이 안개로 인해 시야가 뿌연데요. 현재 함양의 가시거리 삼백사십 미터, 산청이 삼백 미터에 그치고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경남 지역으로 낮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낮에는 비구름의 영향도 살짝 받겠고요. 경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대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사, 오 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대부분 십 도를 웃돌고 있는데요. 밀양 십일 도, 창원과 김해, 거제가 십사 도까지 올라 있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일, 이 도 선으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거창과 산청 팔 도, 남해가 십삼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은 이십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해상에도 흐린 하늘빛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이 이어지다가 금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가 내린 뒤로 날씨는 더욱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남 중소벤처기업청이 해외 마케팅과 금융, 보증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수출 유망 중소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국국제기계박람회가 열여섯 개 나라 백삼십여 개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오늘부터 나흘 동안 세코에서 열립니다. 창원시와 지역 기업으로 꾸려진 무역사절단이 베트남 하노이를 방문해 백억 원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경남 지역 최고 젖소를 뽑는 제일 회 경상남도 젖소 품평회가 오는 삼십 일 창녕 가축시장에서 열립니다.
진주참여연대 등 시민단체는 어제 창원지법 진주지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법부 적폐청산을 위해 사법농단 의혹을 받고 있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구속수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양 전 대법원장을 비롯해 사법농단과 관련된 법관에 대해 엄정한 수사와 책임자 처벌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세군 경남지방본영이 어제 진주시 명성면에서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어제 행사에서 구세군 소속 사관 사십여 명은 진주시 명성면의 독거노인 어르신 등 에너지 빈곤층 스물한 가구를 찾아 연탄 팔천오백 장을 배달했습니다. 공군과 함께하는 이천십팔 사천 에어쇼가 모레부터 나흘 동안 사천 비행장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사천시와 공군 등이 공동 주최하는 사천 에어쇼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생산하는 초음속 항공기 티 오십 비 블랙이글스의 곡예 비행과 공군 참모총장배 드론 종합경연대회 등 여덟 개 분야 일흔세 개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특히 올해 에어쇼에는 학생의 날 프로그램이 처음 도입되고 항공직업 관련 특강 등도 함께 마련됩니다.
경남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불법 도박 사이트에 쓰기 위해 대포 통장을 판매한 혐의로 폭력 조직원 서른다섯 살 정모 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창원과 부산 지역 폭력 조직원인 정 씨 등 세 명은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접근해 이백만 원을 주고 유령법인의 통장을 만들게 해 이를 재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이렇게 확보한 통장 백십이 개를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자에게 제공하고 약 오억 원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